그전에는 그 길 잊어버리지 말라고 나무에다 맨 리본을 달아놨는데 그게 없어지고 요즘은 이렇게 길 안내하는 페인트를 나무에다 칠해놨어요. 그래서 환경 오염도 덜 되고 또 길 찾는 데도 지장이 없이 흰 페인트만 쫓아가면은 길 잊어버리지 않고 잘 다닐 수 있도록 아주 효과적으로 해놨습니다. 이건 아주 굉장히 만족스러운 현상입니다. 천보산 등산하고 있습니다. 정상에 지금 올라가는데 날씨가 엄청 더워서 땀이 많이 나네요. 근데 들어와 보니까 아주 뭐 경치도 좋고 또 안에는 그늘이 져서 덜 더워요. 오늘 아주 아침부터 상쾌합니다. 아침 6시 반에 출발했어요. 지금 한 7시 조금 더 됐으니까 한 30분 조금 더 지났는데 거의 아마 한 70% 정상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아, 물맛 참 좋다. 어따, 오면서 이제 침물 한 모금 마셨어요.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. 아, 정상에 다 왔습니다. 힘은 들었지만 보람이 있습니다. 날씨가 더운데도 아직 그래도 올라올 체력이 되는구나 기쁘기도 하는데 아주 전망도 좋고 그렇습니다. 자, 정상에 올라가서 한번 쫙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나라 아파트 공항이라고 그러더니 죄다 아파트네, 아파트. 아, 이거 나도 아파트 사지만 이걸 참 걱정됩니다. 걱정돼. 나중에 우리나라 이게 논밭도 다 없어지고 아파트에서 이제 농사 짓고 살아야 될 형편이, 아, 참 문경구름 참 멋집니다. 예.
정상의 태극기를 꽂혀 있습니다. 근데 좀 낡았어요. 접혀 있고. 저거 양주시청 관할인지 의정부시청 관할인지 몰라도 참 관리 좀 해야 되겠고 정신도 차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본은 지금 뭐 수입 통제, 수출 통제하느니 뭐 난리인데 나라 사랑이 이렇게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런 거 극복을 하려면 이런 것도 관심 있게 좀 보고 일정 기간이 되면 좀 갈아서 깨끗한 태극기를 올려서 보는 일을 하고 좀 경건한 마음이 들게 되는데 위엔 떨어져갖고 날근날근하니 저 국기에 대한 뭐 존엄심 뭐 이런 게 생겼어요. 참 안타깝습니다. 이게 중요한 그 기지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천보사라는 그 정상의 표시입니다. 이게 뭐 고려 때 중요한 방어 진지라고 그러는데 이 높은데 이 진지를 마련하고 나라를 지키냐고 우리 고려병사들이 참 고생 많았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이렇게 잘 유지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고려병사 여러분 감사합니다. 내려가는 길도 이렇게 공판으로 잘 정리가 돼서 요즘 뭐 등산하는 게 아니고 산책하는 기분이에요. 얼마나 잘 되는지 모릅니다.